와, 이거 대박인다 오늘. 식당을 둘러보고 그리고 일박 이일을 하면서 하루 쉬어가.
한산도의 지역 유래는 큰 섬을 일컬었을 것으로 여겨지는 옛 토박이 지명 한섬, 한매섬에서 유래한 한자 지명으로 분석된다. 한산면의 한산은 이 지역에서 가장 큰 섬의 이름인 한산도에서 유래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예약해놨는데요. 방.
방 어저께 예, 조금 아직 입실이 예, 식사하고 오세요.
아, 예, 예. 아, 아니면 밥 먹고 올까? 자, 한잔 합시다. 자, 오늘도 다치지 말고 편안하게 놀다 갑시다.
재밌게 놀자.
크리스마스 전인데. 오징어, 꼴뚜기, 만두, 문어다리.
이봐라, 꼴뚜기 찍어봐.
음, 통이다. 통으로다.
이건 뭐라 했죠, 이게?
배추뿌리.
시원하네. 배추뿌리, 배추뿌리인지 뭐.
배추뿌리. 아, 이거 생혈이 맛있고.
시원하네.
야, 횟집에서 먹는 만두도 이것도 맛있고, 문어도 맛있고. 이건 안 먹었네.
아, 안 먹어봤어, 그거.
어, 하여튼 다 맛있습니다.
먹을 게 너무 많아가. 꼴뚜기 맛있습니다.
가고파.
꼴뚜기, 오징어, 꼴뚜기.
먹을 게 너무 많아가. <laughs>
맛있어.
엄마가 누나가 뭐 도와주고 했잖아, 또.
누나.
누나가 또 도와주고 했다고. 또 뭐, 그 고기 썰고 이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현과롱입니다. 이번 섬여행은 통영 한산도에 왔습니다. 오늘 섬여행은 한산도 섬 전체를 둘러보는 것보다 어, 하루는 통영 한산도 망산 산행을 하고 하루는 제승당을 둘러보고 그리고 일박 이일을 하면서 하루 쉬어가는 코너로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한산도 섬여행 떠나시기 바랍니다. 출발! 여기는 여성분이 자는 방인데, 예, 사장님께서 여성분들은 아, 햇빛도 들어오고 바닷가 보이는 쪽으로 정해줬고요.
맞습니까? 이거 동쪽 맞아요.
저는 문 열면 옆에 건물 보이는데 좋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자는 방입니다. 돈은 똑같은데 역시 여자들이 자는 방하고 틀리네요. 분위기가. 아, 이야. 이걸 열면 다 세계로 갈 것 같습니다. 음, 스멜. 코스 시작합니다.
한산도의 최고봉 망산은 해발 이백구십삼 미터의 산으로 옛날 임진왜란 당시 왜적의 동향을 살피려 망을 보았다 해서 일컬어진 지명이다.
힘든 건 한 개도 없는데 술을 먹어서 힘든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 가팔라, 씨. 이제 하향 쪽 쉼터가 나왔습니다. 한동안 섬 트레킹 다니다가 섬 산행을 했는데 어, 너무 힘들어 힘들어. 우와, 씨. 길이 좋아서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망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백구십삼 점 오 미터. 아, 길은 매우 편했습니다. 하지만 밥을 먹고 올라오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한산도 망산 잘 있어라. 다음에 보자. 멧돼지 흔적입니다. 혹시라도 만날까봐 소리 내면서 가고 있습니다. 망산에서 제승당 가는 길은 좋은데 아, 생각보다 머네요. 현재 제승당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습니다. 진도에서 제승당까지는 총 칠 점 이 킬로미터였습니다. 아, 길이 정말 좋고 편한데 오늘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되는 날입니다. 제승당으로 내려가면 끝입니다. 아유, 힘들게 왔습니다. 힘든 길이 아닌데 힘들게 왔습니다. 그리고 일몰이 생겼는데 구름에 가렸네요. 조금 아쉽지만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고 수고했습니다. 아, 오늘 수고했다. 예, 그래도 이쪽으로 내려오면 마음이 조금 뿌듯하네. 빠졌으면 뭔가 찝찝할 낀데. 수고했습니다. 진도에서 제승당까지 완주했습니다. 어, 지금 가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다행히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저기 배도 도로고 그 시간에 맞춰서 버스에 있는 모양입니다. 사장님, 진도도 가요? 아, 진도 간단다. 딱 내리니까 버스가 와가지고 바로 타고 갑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예. 와, 이게 대박인데 오늘. 자, 수고했습니다. 도로 모양, 거짓 모양, 목사 가운데. 아, 예. 잘 먹으면 이거예요. 어, 어, 바닥 미끄러지다. 바닥 미끄러지다. 탄다, 탄다, 탄다. 바로 넣을 거다, 바로.
거꾸로 게 없나? 그래서 먹자. 골고. 다, 다, 다. 가. 그래, 나는 번역을 다 다시 해주는 거야.
그래, 오류가 많더라, 그거.
어렵다. 나도 가보면 상노대도 한, 한 번도 안 나오고 상, 상대 노대, 아니 상대 하대 이래 나오더라. 어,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 농협 앞에서 많이 아픈 고양이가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밤새 눈도 내렸습니다. 지금 많이 춥고 할 건데, 아, 참 마음이 아파서 우선 한번 가봅니다. 최대한 도와줄 수 있는 방법 도와줄 수 있도록. 아침에 여기서 벌벌벌 떨고 있던데 안 보이네요. 음. 좀 전에 고양이 찾으러 갔는데 고양이는 안 보이고 우선은 여기 펜션 일 층에 아주 분위기 좋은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서 아메리카노 음 스멜 한잔하고 제승당으로 가려고 합니다. 분위기 있잖아. 음 스멜. 지금 여기는 펜션하고 카페 운영하시는 뒤쪽 별채랍니다. 저희는 그냥 비행석입니다. 그래서 한번 가기 전에 구경 좀 해봅니다. 아, 여기 덮밥 있다고 따가지고 먹으라 했는데, 아, 여기가 덮밥이네. 아, 다 잘 해놓으셨다. 아, 초대를 받아서 사람 많구나. 아, 바로 회도
우와, 오!
아이스박스 들고 물이 차는 고모장아시.
아니, 사장님 이거 한국 노래 맞아요?
화장실 몇 개인데요?
아, 여기, 예.
예, 한 개. 아, 가족 다니는 이렇게 많이 와요.
예, 예.
음.
여기도 오늘 어제 와 있네요.
아, 그럼 보통 몇 명 자는데, 저기는?
여기는 보통,
어, 여유있게 갔습니다. 갔었습니다.
이 방은 가격은 어떻게 되죠?
아,
언제 찾으시면 되겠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잘 놀다 갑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얼굴은 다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아, 괜찮아요.
아, 진짜 얼굴 올라도 돼요? 사장님 거?
아니요.
그래도 함부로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럼 허락받았습니다. 예, 그럼 잘 놀다 갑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예, 예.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 차에 어디서 일성호 가는 남의 애를 끝나니. 내 마실 물은 가져왔어. 아이고, 아까워. 아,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다리하고 한번 보십시오. 아, 미치겠다. 들고 가서 막 치료해주고 싶다. 우선 차에 있는 먹을 거 주고 갑니다. 좀 이따 또 줄게.
먹는데 막 먹는데 한참 한다 막.
입에 뭐 붙었으니까 콧물하고 있으니까. 아, 미치겠다.
입에도 지금 뭐가 그거지?
응, 응, 콧물.
그래서 그렇지. 병이 난 것 같아.
콧물 닦아주고 싶.